어, 세상에서 살아가던 우리를 하나님이 부르셔서 그리스도인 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누구일까요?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어느 누구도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고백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누구일까요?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와 하나가 된 사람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크리스천이라는 말은 그리스도의 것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입니다. 시간과 물질, 지식과 능력, 심지어 생명까지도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리스도의 것이라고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누구일까요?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입니다. 넓은 문으로 들어가 넓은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 좁은 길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사랑받기보다 사랑하고 용서받기보다 먼저 용서합니다. 섬김받기보다 섬기기를 원하며 높아지기보다 낮아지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인은 단지 교회만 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 되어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그리스도인 되게 하신 후 여러분을 세상으로 보내십니다. 사도 바울도 그랬습니다. 다메섹에서 극적으로 그리스도인이 된 후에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다메섹에 계속하여 머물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세상으로 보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그리스도인 되게 하신 이유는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 이유는 그리스도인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받았고 천국 갈 것이다, 그런 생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으로 세상에서 살아가기 위해서입니다. 지난 한 주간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잘 사셨습니까? 우리 옆에 계신 성도님과 한번 인사해 볼까요? 잘 사셨습니까?
예. 그 대답을 들어보셨어요? 잘 사셨대요? 아니면 잘못 사셨대요? 여러분의 표정을, 표정을 보니까 뭐 표정이라 해봤자 지금 절반밖에 못 보니까 제가 눈으로 봤습니다. 눈. 예. 눈을 잘 보고 계신 분은 잘 사신 것 같고 눈을 약간 이렇게 내리신 분은 조금은 못 사신 것 같아요. 잘못 사셨더라도 괜찮습니다. 지금 우리는 잠시 세상에서 벗어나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듣기 위해 모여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집중하여 듣고 또 그 말씀을 마음판에 새길 때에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승리하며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예배가 마친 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던 세상으로 다시 보내십니다. 우리는 다시 그곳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첫째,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사십시오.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사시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바울을 체포한 천부장은 바울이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난 다음 로마법에 따라서 처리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로마 시민은 정식 재판 절차 없이 재판을 할 수도 없고 감옥에도 가게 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천부장은 공회를 소집합니다. 공회에서 사실, 진위를 규명하기를 원했습니다. 공회는 일명 산헤드린이라고 불렸습니다. 산헤드린은 주전 삼 세기에 시작이 되었고 유대에서 가장 최고 기관입니다. 그래서 산헤드린에는 이 칠십일 명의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칠십 명은 회원이고 한 명은 의장입니다. 의장은 대제사장이 맡게 되고 공회원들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바리새인, 사두개인, 장로, 서기관들이 공회원입니다. 그리고 산헤드린은 몇 가지 일들을 이제 의결을 하는데 그 중에 가장 큰 것이 유대인들의 종교 문제, 그리고 세금 징수 문제, 민사 형사의 문제들을 다룹니다. 산헤드린 공회가 예수님을 죽이기 위하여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을 체포하였고 불법적으로 재판하였던 곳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자를 고치고 난 다음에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베드로가 유대인들에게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때에 남자만 오천 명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이 일로 인하여 베드로와 요한이 공회 앞에 서게 됩니다. 지금 똑같은 상황이에요. 예수님이 서셨던 산헤드린 공회 앞에, 베드로와 요한이 섰던 그 공회 앞에 바울이 육신을 묶고 있는 결박을 이 풀려서 이제 공회 앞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어, 공회원들은 긴 옷을 입고 있었고 반원형으로 되어 있는 높은 단상에 앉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칠십일 명이 바울 한 사람을 보고 있는 거예요. 바울은 마룻바닥에 서 있는 것입니다. 공회의 분위기 어떻겠습니까? 압도적입니다. 모든 공회원들이 바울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들 가운데 든 생각이 뭐냐 하면, 이미 바울이 이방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성전을 모독한 죄를 범했다는 것을 이미 듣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공회를 시작하기 전에도 이미 그들의 눈빛에서 재판 끝났다라는 거예요. 어떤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쳐다보냐면, 바울을 쳐다보냐면, 바울 너 유죄야. 너 아무리 변론해도 너 끝났어. 너 인생 끝장이야. 그런 어떤 눈빛을 가지고 바울을 쳐다보고 있는 거죠. 숫자적으로도 칠십일 대 일이에요. 숫자에서 밀리고 있고 분위기는 압도적입니다. 우리도 그리스도인으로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런 분위기를 만날 때가 있어요. 특별히 코로나십구 가운데 더더욱 그런 것 같아요. 사무실, 일터, 직장, 그리고 교실에서 나 혼자만 그리스도인일 경우가 참 많습니다. 울산은 더 그런 것 같아요. 한 사무실에 한 공간에 예수 믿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나 외에는 아무도 없어요. 잘못한 것이 없는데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만으로도 죄인 취급받을 때가 참 많아요. 그리고 나는 잘못한 것이 없다고 말을 하려고 하는데 입이 안 떨어져요. 주위를 둘러봐도 믿는 사람은 나 혼자밖에 없고 다 믿지 않는 사람이 나를 보고 있습니다. 내가 무슨 말이라도 하면은 꼬투리를 잡으려고 하고요. 진정성을 가지고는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때 막 쥐구멍이라도 있으면 거기 들어가 숨고 싶은 마음이 가득합니다. 이런 일이 계속되다 보니까 이제는 직장 속에 일터 속에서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기조차도 어려워요. 그냥 교회 다닌다고 말하는 것도 힘듭니다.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이 이렇게 어려울 줄은 몰랐던 거예요.
공회 앞에 선 바울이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와 같지 않았을까요? 바울이 공회원들을 주목합니다. 칠십일 명의 공회원들이 바울을 바라보고 있을 때 바울도 그들을 주목합니다. 여기 주목하다란 말이 뭐냐 하면 뚫어지게 바라보다예요. 그들이 어떤 눈빛으로 바라본지 간에 바울도 그들을 뚫어지게 바라보는 거죠. 여기 주목하다는 말은 뭐냐면 담대하게 똑바로 바라보는 거죠. 수에 절대적으로 밀리고 있습니다. 분위기는 압도적이에요. 근데 바울은 그들을 뚫어지게 바라보고 담대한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는 거죠. 바울이 공회원들을 주목하면서 그들을 향해 처음 던졌던 말이 무엇입니까? 오늘까지 나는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겨노라. 바울이 지금까지 모든 일을 하는데 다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겨왔다는 거죠. 너희 유대인들이 성전 모독죄로 나를 고소하였지만 나는 무죄하다는 거죠. 나는 율법을 기준으로 볼 때 무범하다는 거예요. 흠이 없다라는 거죠. 온갖 불의와 비방이 거센 풍랑처럼 밀려와도 바울은 이 불의와 비방에 대하여 두려워한 적도 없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마음이 위축된 적도 없었어요. 바울이 하나님을 섬겨노라고 했습니다. 여기 섬겨노라의 헬라어 단어는 영어 politics, 정치라는 단어에서 어, 유래되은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하나님을 섬겼다라는 말은 뭐냐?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의 의무를 다했다라는 거죠. 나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하나님의 부르신 사명에 따라서 지금까지 살아왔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에서 부르셔서 그리스도인 되게 하시고 다시 세상으로 보내십니다. 세상 나라의 시민에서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되게 하신 거죠. 그러니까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시민의식은 세상 나라의 시민의식보다도 훨씬 높습니다. 세상 나라의 시민은 세상의 법과 원리로 살아가지만 하나님 나라의 시민은 복음의 원리에 따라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세상 사람처럼 살아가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살아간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최근 교회 옆에 위치한 아파트 단지에서 입주민 팔십오 퍼센트 이상의 찬성으로 아파트 명칭 변경이 결정되었다고 합니다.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 아파트 이름을 바꾸자는 일에 찬성했습니다. 절대 다수가 아파트 명칭 변경에 찬성한 것을 보면서 아, 입주민들의 간절함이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얼마 전 아파트 입구에 게시된 현수막을 보면서 아파트 이름을 바꾸게 된 실질적인 이유가 여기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현수막이 붙었더라고요. 힐 땡땡땡땡 가자 느낌표. 우리 집값 확 오른다. 확 할 때는 up 확 화살표 오른다 이래가지고 제가 그걸 보면서 어떤 생각을 들었냐면은, 물론 바꾸면 좋아지겠죠. 근데 그걸 현수막으로 붙여가지고 보면서 아, 이게 세상 사람들의 시민의식이구나. 아파트 값만 올라갈 수 있다면 명칭 변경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명칭 변경된다라고 아파트가 바뀌는 게 아닙니다. 명칭이 바뀐다고 사람이 바뀌는 것이 아니에요. 세상 나라 시민들의 관심이 어디 있는가? 돈이다, 돈. 돈이라는 거죠. 여러분, 세상 사람을 만나서 이야기하면요, 기승전 뭐죠? 부동산입니다. 기승전 부동산이에요. 결론은 부동산이에요. 기승전 건물이에요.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시민의식은 그게 있지 않습니다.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긴 바울의 고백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세상 나라의 시민은 보이는 것에 주목합니다. 왜냐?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세상 나라의 시민은 보이는 것만 볼 수 있으니까 보이는 것에 주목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나라의 시민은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보니까 보이지 않는 것에 주목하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보이는 것은 잠깐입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 시내에서 일어난 고층 아파트 화재를 통해서 여러분 무엇을 배우셨어요? 저는 정말 보이는 것 잠깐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다 타버리더라고요. 불과 몇 시간 만에 다 타버리더라고요. 그 고층 아파트에 그 보이는 것이 다 타버리더라고요. 거기 살던 사람들 나와가지고 어, 저 우리 집인데, 어, 저 우리 집인데 타는 거 볼 수밖에 없어요. 그게 보이는 것의 마지막입니다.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나라의 시민의식을 가지십시오. 보이는 영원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에요. 여러분이 보이지 않는 것에 주목하고 살아간다면 세상 사람들은 여러분을 다르게 볼 거예요. 근데 우리도 똑같이 보이는 것에 주목하며 살아가니까 똑같은 삶을 살게 되는 거지요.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둘째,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십시오. 바울의 말은 대제사장 아나니아를 몹시 격분시켰습니다. 대제사장은 바울을 참 뻔뻔한 사람으로 생각했습니다. 성전을 모독하여 율법을 어긴 주제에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다고 하니 아나니아가 보기에는 기가 찰 노릇입니다. 그래서 대제사장 아나니아는 바울 옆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바울의 입을 쳐라라고 명하였습니다. 이는 산헤드린 공회 의장으로서 해야 할 합당한 처신이 아니었습니다. 의장은 법을 집행하는 자리에 앉아서 법대로 해야 합니다. 바울이 한 말이 과연 그러한가? 바울의 죄가 정말 있는가? 법리를 따져보아야 할 사람이 의장입니다. 피고 원고 둘 중에 한쪽으로도 치우치면 안 됩니다. 그런데 아나니아는, 대제사장은 법대로가 아니라 감정대로 지금 재판을 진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의 입을 치라는 명령은 의장의 감정에 일방적으로 치우친 비인격적인 모독입니다. 바울은 용기를 내어 대제사장에게 말합니다. 회칠한 담이여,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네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바울은 아나니아의 불법적이고 이 모독적인 행위에 대하여 조금도 물러나지 않았어요. 위축되지 않았습니다. 담대하였습니다. 아나니아가 재판도 없이 바울에게 죄가 있다고 단정한 것은 율법을 어긴 것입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재판할 때에 불의를 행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며 세력 있는 자라고 두둔하지 말고 공의로 사람을 재판할지며 공의로 사람을 재판할지며 법대로 판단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율법이에요. 그러나 아나니아는 대제사장으로서 율법을 잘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불법적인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그를 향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회칠한 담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회칠한 담이라는 표현은 예수님께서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회칠한 무덤이여라고 했던 거 혹시 기억하십니까? 그하고 같은 의미예요. 회칠한 담은 기초가 약하여 흔들거리는 담 곁에 하얀 회를 바른 것이 회칠한 담입니다.
여러분, 담이 흔들려요. 담이 흔들려요. 태풍으로 담이 흔들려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얀색 페인트 칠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다 무너뜨려야죠. 담 다 무너뜨리고 밑에서부터 다시 기초부터 다시 올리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흔들거리는 담에 하얀색 회만을 바릅니다. 이런 담은 보기에 좋을지는 몰라도 기초가 약합니다. 쓰러지고 맙니다. 아나니아는 산헤드린 공회의 의장으로 앉아있지만은 그는 기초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법 집행 절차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율법에서 어떻게 재판하라고 말씀하고 있는지를 모르는 회칠한 담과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대제사장 아나니아와는 달리 바울은 어떻게 하였습니까? 바울은 그가 모독한 사람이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했어요. 만약 바울이 아나니아가 대제사장인 줄 알았다면 욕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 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바울이 이르되 형제들아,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하였노라. 기록하였으되 너희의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더라. 바울 몰랐어요. 그가 대제사장인지 몰랐어요. 근데 만약에 알았더라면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을 거죠. 여러분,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팔 절 말씀이 바울이 인용한 말씀입니다. 너는 재판장을 모독하지 말며 백성의 지도자를 저주하지 말지니라. 바울이 이 말씀을 알았거든요. 지도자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분이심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지도자를 모독하는 것은 하나님의 선택과 결정을 무시하는 것이라고 바울이 알았어요. 지도자를 저주하는 것은 하나님의 권위를 업신여기는 것이라고 알았어요. 그가 만약 대제사장이라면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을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바울이 공회에서 재판받고 있습니다. 나는 무죄입니다. 나는 죄가 없습니다. 라고 해야 해도 시간이 부족해요. 그런데 그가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팔 절 말씀을 기억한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말한 것입니다. 이것은 바울이 범사에 얼마나 하나님 말씀을 알고 있었는가, 얼마나 그가 범사에 하나님 말씀에 복종하는 삶을 살았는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말씀에 복종하십시오. 복종은 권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말씀에 복종하는 것은 성경의 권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인정하십니까? 하나님을 인정하십니까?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말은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을 인정한다는 거죠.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한다는 것은 다시 말하여 성경의 권위를 인정하는 거예요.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에 불이익을 받을 때가 참 많습니다.
불합리한 대우, 또 부적절한 조건 가운데 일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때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성경의 권위를 인정하는 거예요. 말씀에 복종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 시대에 노예로 살아갔던 그리스도인 종들에 대해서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바울은 그리스도인 종들에게 말할 때에 너의 주인을 두려워하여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너의 주를 두려워하는 거죠. 앞서 주인은 뭐냐면 그 종의 주인이지만 뒤에 있는 주는 누구냐면 하나님이에요. 요셉은 주인인 보디발을 두려워하면서 일하지 않았습니다. 보디발의 눈치를 보면서 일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를 애굽에 보내신 하나님을 두려워했어요. 주를 두려워하였던 거예요. 그리스도인 직장인은 비그리스도인 직장인과는 달라야 할 이유가 여기 있는 거죠. 우리는 직장의 주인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나를 그곳에 보내신 주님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실하게 일을 하는 거죠. 주인이 보든 보지 않든 하나님이 보시기 때문에 성실하게 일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나를 그곳에 보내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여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성령의 지혜를 기도하십시오. 한번 따라해 봅시다. 성령의 지혜를 기도합시다. 성령의 지혜를 기도합시다. 참 이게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산헤드린 공회의 재판이 참 편파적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다가는 바울에게 절대 불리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을 파악한 바울이 지혜롭게 처신합니다. 우리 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바울이 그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아멘. 지금 바울이 재판 가운데 굉장히 불리한데 그 순간 공회원들을 보니까 바리새인도 있고 사두개인이 있다는 것을 다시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은 교리적으로 완전히 다르거든요. 어, 사두개인은 모세 오경만을 정경으로 인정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부활, 천사, 영적인 존재, 영적인 세계를 모두 부인합니다. 사두개인은 그렇게 되어 있어요. 사두개인은 인원은 소수이지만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사장들과 유대 사회의 귀족들이 사두개인이었어요. 이 사두개인은 뭐냐면은 현세 지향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사두개인의 관심은 어디냐면은 세상이에요.
그러니까 사두개인의 관심이 세상이니까 내세에 관심이 없는 거죠. 근데 반대로 바리새인들은 모세 오경 외에도 각종 구전과 전승을 동일한 권위가 있는 정경으로 인정합니다. 사두개인은 모세 오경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었지만 바리새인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바리새인은 사두개인과는 달리 부활도 믿고 천사도 믿고 영적 세계와 영적 존재를 믿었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다르잖아요. 근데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나는 바리새인으로 죽은 자의 소망인 부활을 믿노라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순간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 사이에 다툼이 일어난 거예요. 지금 처음에는 공회가 하나가 되었습니다. 근데 바울이 나는 바리새인이다 하니까 그 안에서 바울의 편을 드는 사람이 나타납니다. 바리새인들 중 서기관들이 영이나 천사가 바울에게 말을 했다면 그 바울 말 맞는 거 아니냐고, 누가 바울의 말을 반박할 수 있느냐고, 오히려 바울 편을 드는 거죠. 재판 과정과 재판 결과까지 공회 쪽으로 기우는 것 같았는데 바울의 이 말, 여러분이 함께 읽었던 이 육 절의 말로 인해서 공회 안에 자중지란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정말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공정하게 재판을 받을 수 없다는 상황을 파악한 바울이 지혜롭게 말을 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지혜는 성령께서 주신 지혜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사람들이 너희를 끌어다가 넘겨줄 때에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하지 말고 무엇이든지 그때에 너희에게 주시는 말을 하라. 이는 너희가 아니요 성령이니라. 이는 너희가 아니요 성령이시니라. 베드로와 요한이 공회 앞에 섰을 때도 성령께서 주시는 말씀을 했어요. 바울도 공회 앞에 섰을 때도 성령께서 주시는 말씀을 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거 힘듭니다. 특히 코로나 상황 가운데는 정말로 힘듭니다. 우리도 그들과 함께 경제적으로 동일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것만 해도 버거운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안에 성령 하나님이 계신 줄 믿으십시오. 성령의 지혜를 기도하십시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성령의 지혜를 주실 것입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예배가 마친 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다시 세상으로 보내십니다. 여러분은 그곳에서 또 한 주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지난주와 다른 한 주를 사십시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십시오. 지난 한 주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지 혹 못했다면 새롭게 시작하는 한 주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자리에 함께 일어나셔서 찬양하겠습니다. 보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 보라 너희를 인도한 나를 보라 너희는 지치지 말.